안 날라가지롱. 그 정도는 안 돼요. 간식을 드셨는데. 그리고 지금 힘을 쓰셔야 이따가 간식은 더 맛있는 거래잖아요. 힘을 쓰셔야 소화도 되고 입맛이 돌거든요. 준비! 예! 그렇죠. 이, 어우, 야, 이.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중심 안 잡았으면 여기 부딪힐 뻔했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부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인정하며 삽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존중하며 삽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칭찬하며 삽시다. 하나, 둘, 하나, 둘, 배려하며 삽시다. 옆 사람 쳐다보면서 알았지? 알았지? <laughs> 이렇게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칭찬하고 배려하시는 분들은 저 따라 해주세요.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이게 무슨 숫자냐면 인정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고 겉으로만 인사하는 척하고 마음으로 안 하면 치매 걸릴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나 더 높대요. 이런 거 알려주면 아, 시작. 아, 제가 우리 어렸을 때 할아버지 댁에 황소를 키웠는데요. 황소가 제가 앞에서 막 이런 거 하면은 어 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시작. 아. 어째.